안녕하세요. 저희가 제가 실수로 뭘 잘못 눌렀나 봐요. 그래서 바로 꺼졌는데 그래서 바로 이 편을 바로 시작하려고 해요.
네. 네, 제가 지금 네 하다 말았죠?
고민하고 있어요. 네.
얼른 찍어주시면 안 될까요?
네.
네. 지금 네, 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앞으로 세 개가 남았는데 또 있을 겁니다. 네. 이건 이제 젤펜인데요. 아, 가끔씩 끊김 현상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보통 없어서 좋고요. 이거 영 점 오인데
핑크야, 어디 가니?
유티비 화이팅이라고 써볼게요. 제 글씨가 안 예뻐가지고. 아무튼 자, 다음번으로 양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네, <laughs> 갑자기네.
음. 여러분 구독 많이 해주세요.
이렇게 돼 있는 이렇게 번짐 현-, 현상은 없는 것 같고요.
여러분 구독 많이 해주세요.
네. <laughs> 그 다음에 여기 해도 없는 것 같아요.
갑자기 분위기 홍보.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제가 제주도 공항에서 사온 게 있는데 되게 은근 좋더라고요.
가뿐
아, 애꽤 짜증나. 네. 어,
뭐라고 쓴 거죠? 이게 화면이 안 좋아가지고.
자,
잠시만요. 화면이 안 좋아서 화질이 아예 완전 흐리.
응? 좀 보시는 분들 불편하실 수 있겠습니다.
불편해서 죄송해요.
아, 됐다, 보였다. 아, 자, 잘, 잘 읽으셨길 바랍니다.
아!
네. 많은 구독, 좋아요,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구독 좋아요. 잠시만요. 네, 많은 구독 좋아요. 힘이야죠.
다음 장으로 넘어가며 다음 필통을, 이 지금까지 그냥 학원 필통을 소개해드리는 거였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아, 참, 지우개도 가지고 다니는 거죠.
됐다.
톰보 지우개라고 잠자리 지우개 있죠? 그 다음에 제 나머지 거. 자, 카드. 죄송합니다, 여러분. <laughs> 네.
히, 제 꾀예요.
제 다음 필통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필통이 좋은 점이 뭐냐면요. 이게 이렇게 탁 열려가지고 되게 편하고요. 그리고 뒤에 비밀주머니가 있어요.
네.
이 안에 비밀주머니. 오! 제 개인정보 신상이.
공개됐어요.
네, 먼저 어, 제가 연필을, 저희 선생님께서 연필을 많이 강조하셔서 가지고 다니는데요. 잠시만요. 되게 많이 가지고 다녀요. 이렇게 네 자루 가지고 다니는데요. 한번 써볼게요.
뭐가 제일 좋은지 한번 여러분도 한번 골라보세요.
잘 보세요.
율티비 화이팅. 얘가 제일 진하긴 해요. 이, 이 연필이. 다 선물 받은 거예요.
무슨 연필이죠? 무슨 연필이지?
이거는 이 B십 연필인데 여기에 그래서 무슨 염소 같은 게 그려져 있어요. 저도 선물, 어!
염소.
제가 저도 선물을 받아서 잘 모르는데. 네. 아무튼 이렇게. 얘가 제일 연하고요. 연하, 근데 비슷해요. 연하고 좀 중간?
아, 갑자기, 아, 진짜 짜증나게 왜 자꾸 흐리게 나오죠?
입니다. 네. 그럴 수도 있죠. 네. 그 다음에 샤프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아, 정말.
우리 모두 다 함께 합시다.
티비 보고 왔어.
그래, 잘했어.
음.
자, 저는
여러분, 사실 핑크는 제 친동생이에요.
맞습니다. 가족샷이죠. 네, 제 이 당근 샤프와 제 말랑말랑 샤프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샤프는 되게 가볍고 편해서 제가 좋아하는 샤프 중 하나이고요.
아, 그렇군요.
은근 진해요, 얘가. 네. 그다음에 얘는 말랑말랑 샤프인데 오래 쓰다 보면 좀 아플 텐데 이런 거라면. 그런데 얘는 전혀 아프지 않아요. 얼른 주워오세요. 전혀 아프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 잘 보시면 자, 여기 율티비 화이팅! 거꾸로 보실 것 같은데? 아, 이렇게 이렇게 보셔야 되나? 율티비 화이팅! 짠! 비엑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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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개가 묻었어요.
여러분, 옷에, 핑크 옷에 액괴가 묻었어요. 어떻게 해야 되죠?
비엑스. 어떡하지? 어떡하죠, 여러분?
여러분, 잠시만요. 됐어요. 됐어. 됐어.
와,
빠르면 돼, 빠르면 돼, 빠르면 돼. 괜찮아.
제발. 자, 일단 좀 특단의, 특단의 조치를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빨리. 자, 닦읍시다.
내가 땄을 거야.
닦을게요. 네. 저는 그럼 안정적인 진행을 위해 저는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을 해요.
이 좋은 점이 뭐냐면요. 자, 보시면 이렇게 계속 많이 했죠? 그럼 보통 이렇게 눌러서 집어넣어야 되는데, 그럼 여기 막 흑연가루도 날리고 그런데 이거의 좋은 점은 이렇게 길게 해도 여기를 한번 딸깍 누르잖아요.
네. 네. 잠시만요. 응.
그럼 바로 없어진다.
아, 아주 신기하다.
이게 저는 가장 좋다, 좋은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 다음에
핑크 괜찮아요? 핑크 괜찮아요?
네, 저는 영 점 삼팔을 되게 좋아해서 여기 영 점 삼팔
핑크에 괜찮아요? 빨리 오케이?
괜찮을 예정입니다. 아, 아, 아무튼 영 점 삼팔.
저는 지금 필통도 민트색이고 액괴도 민트색.
<laughs> 여기 영 점 삼팔 삼색 볼펜을 하는데, 삼색 볼펜은 이 유격, 유격감이 심한 걸로 좀 유명한데 얘도 조금 어느 정도 있긴 하지만 얘는 쓰기에 네, 불편함은 없고요.
아, 목말라.
율,
<laughs> 갑자기 목이 말라요.
T, B
여러분, 이게 되게 흐려요, 화면이.
구독,
이건 되게 짜증나요.
구독. 이거 제가 거꾸로 쓰고 있는 거라서 안 예쁠 겁니다.
이 소리는 제 애교의 에이에스엠알입니다.
구독, 좋아요 많은 부탁드립니다. 갑분싸 홍보. 네. 네. 이번엔 아까 전도 똑같이 젤펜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어, 우리 민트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제가 <laughs> 갑자기
이상해졌죠? 제 원래 글씨체가 뭐냐면, 자, 이런데요. 확연히 다르죠? 확연히 다르죠.
완전 달린데요?
네, 얘는 거꾸로 써서 그런 거예요.
그쵸?
색깔이 참 이쁘지 않나요?
네, 예뻐요.
선물 받은 겁니다. 아, 참! 이거, 네, 이거 한 천팔백 원 정도 될 겁니다.
소개를 처음.
아니, 사, 사백 원? 아니, 뭐래. 천팔백 원 정도일, 정도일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어, 손이 아파.
어쩔 수 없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이거 제가 소개, 제가 들도록 하죠.
아,
이거, 많은 유튜브 분, 유튜버 분들이 소개하신 다이소 빈티지 마일드 라이너를, 네, 마일드 라인, 빈티지 라이너를 한번 가져왔습니다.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요, 뭐냐면요. 혹시 이거 잠깐만요. 자, 이게 색깔도 엄청 예뻐요. 자, 봐보세요. 빈티지. 이게 초록색이고요. 얘는 노란색.
되게 진하죠?
뭔가 진하면서도 되게 저는 이런 빈티지한 색깔을 좋아해요.
오, 여러분 되게.
제가 가장 좋아하는 색깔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어머나, 진짜 뭐하세요?
어! 죄송해요.
이 색입니다. 정말 예쁘지 않나요? 이 위에 글씨를 써도 괜찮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색깔이 가장 예쁘다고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맞습니다. 진행 잘하네. 우리 친구. 내 친구는 동생. 자, 그 다음에 이건 내 펜.
와, 벌써 팔 분이네요.
아, 이건 좀 안 좋아서 제가 새로 사야 될 것 같아요. 아, 바꾸겠습니다, 이거. 그 다음에 자, 많이 썼어요. 많이 더러워졌죠? 필통이 원래 좀 더러워요. 이거는 이제 화이트입니다. 자, 보시면 슉 되게 부드럽게 지워지는 타입입니다. 가끔씩 이게 겹쳐질 때도 있겠지만
와, 되게 필통에 뭔가 되게 많군요.
맞습니다. 이제 거의 막판으로, 아니 마지막으로 이거는 제 샤프심.
네, 핑크가 들어왔어요.
이거는 아인 지우개입니다. 이거 되게 성능 좋아요.
근데, 근데 안 좋은 점은 일 번.
아, 맞아. 일본 제품이래요, 얘.
죄송해요.
원래 이거 홍보해야 되는데 정말 아인 회사 죄송합니다만
아니, 아니, 진짜 왜 일본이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한국에서 만들면 너무 좋겠는데 왜 하필 일본에서 만들었는지 이렇게 짜증나게 만드는지 정말 궁금하네요.
얘가 지금 이거 뭐냐면 얘는 지워지는 건 되게 좋아요. 성능도 좋은데 문제가 뭐냐, 음, 음, 안 좋은 사연이 담겨있는 그런 곳에서 만들었죠, 저는.
짜증나. 네. 다 소개했죠?
두 장이 남았어요, 뒤에가. 여기에는 그냥 제 거 이거 사랑의 열매가 있고 많은 스티커가 있고요.
사랑의 열매. 여러,
그 다음에 제 야심작 미니 샤프입니다. 이거는 되게 미니 샤프인데 너무 얇아서 좀 쓰기는 불편하긴 하지만
스티커는
손이 확대됐어.
와.
제대로 쓰겠습니다. 안 예쁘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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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영,
조심하세요, 제발.
아, 서영아, 제발.
율티비. 율티비 썼습니다. 이것으로 저희 소개가 마무리됐는데요.
나 이제
마지막 윤서영, 아니 윤서영이래.
<laughs>
우리 핑크의
왜 그래? 핑크가 갑자기 가려요.
이상합니다. 핑크가 핑크양 어서 네 한번 해보세요. 괜찮습니다. 들려도 괜찮아.
어, 핑크가 도망갔어요.
핑크양 쩝쩝. 핑크양 어서 찍어주세요.
핑크야?
핑, 핑크 핑크양 양양 핑크양 핑크양이 저를 자꾸 밀어요. 핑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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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계세요. 아니면 확 밀어버릴 거예요.
하지마.
하지 말라네요.
아, 다 잘했다 그랬는데. 어, 오늘 지금이 마지막 기회예요. 찍을 건가요, 말 건가요? 찍을래요, 말래요?
주책가야 놀자.
<laughs> 야, 놀자.
주책가야 놀자. 주책가야.
야야야야야야야, 놀자.
여러분, 저희 구독과 좋아요, 많은 홍보까지 부탁드려요.
네, 맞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네, 꾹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서영이가 이거 누를 뻔해서 내가 치웠는데 이게 이렇게 조금 묻네.
네.
괜찮아.
여러분, 얘 제 생동생이에요. 귀엽죠?
이따가는
예쁜 척. 예쁜 척, 예쁜 척. 예쁜 척이야, 그게?
여러분 저희가 이따가 또 실시간을 킬 건데
여러분, 이따가 실시간 킬건다 진짜 많이 많이 들어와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반모자들은 꼭 안 들어오면 반박이에요.
네. 아, 그 다음에
아, 아, 아니에요. 협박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일단 반모자들은 들어오면 좋겠어요.
반모자는 꼭 많이 들어와
허허.
구독과
주시기 바라고요.
이따가는 실시간에는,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꾹꾹. 아.
이따가는 저희 동생도 들어올 거니까.
구독과 반.
이따가 실시간 액괴 실시간 하면서 저희 특급 조리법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laughs>
알로에 향수라고 하죠?
아, 그쵸.
<laughs> 알로에 향수. 네.
네, 이제 끝날까요?
네, 끝내볼까요, 우리?
네네네.
와, 되게 쫀쫀하고 좋네요.
네. 핑크 이제 인사해주세요. 자, 핑크. 하나, 둘, 셋.
친구.
안녕 해야지, 안녕.
안녕, 친구야.
<laughs> 저희 동생이 장난기가 많아요. 한 번 더.
안녕, 친구야.
여러분, 이제 끝낼게요.
샤워, 저 샤워할게요.
안녕.
내복까지 왔어요.
끝낼게요.
어디지?